Uh, 아트원 티비, and also I like to you know about the Korean American Cultural Art Foundation U S A. So please watching the T V art one, okay?
이사님 반갑습니다.
네, 안녕하십니까?
<laughs> 네. 아, 오늘은 에, 힐링 아트 페어를 찾아주신 우리 미국의 한미문화예술재단의 이태미 이사장님을 잠깐 뵙고 우리 아트원 티비에서 어, 인터뷰를 하겠습니다. 좋은 얘기 많이 들려주세요.
아, 반갑습니다. 네.
에, 그 한미문화예술재단에 관해서 잠깐 얘기 좀 해주세요.
아, 한미문화예술재단 유에스에이라고 하는데요. 한미문화예술재단은 미국 연방하고 산하로 한국문화예술하고 역사를 알리는 그러한 어, 민간단체입니다.
아, 그 미국의 역사나 한국의 역사를 다 같이?
아니죠. 우리 한국을 주로 한국.
한국 역사만. 네.
네네네네네.
아, 그럼 공평하지 않은데요? 한미인데?
아, 그러니까 한미라는 거는 우리 한국 문화예술이나 역사를 미 주류사에서 알리고 교육해서 그들과 같이 하나가 된다는 의미에서 한미가 되는 거죠.
아, 예, 그런 의미에서 한미.
네네네.
예, 잘 알겠습니다.
네네. 네네.
아, 그러면 이제 어, 구체적인 사업 내용을 조금 얘기해 주시면.
아, 우리 한미문화예술재단은 어, 미 연방정부 엔이에이라는 어, 단체에서 지원과 그리고 주정부, 그다음에 카운티에서까지 어, 정부 지원을 받고 있는 산하로 우리 한국 문화예술의 그 최고 예술을 알리는 시월에 어, Korean Art Seoul이라는 거가 이제 그 프로그램이 유일하게 우리 재단에서 하고 있는 어, 그 프로그램에서 가장 독특한 프로그램으로 지금 십일 년째 아, 진행하고 있고요. 아, 그 프로그램은 우리 한국 예술에서 다양한 여러 가지 전통 분야에서 그 Best of Year이라는 그런 예술을 추천해서 우리가 추천을 받아서 어, 공연, 또 전시, 또 음악회 이런 등등을 하고 있고요. 그다음에 우리가 또 봄에는 봄 축제로 Asian Festival, Asian을 주로 해서 대표적으로 우리가 주최를 해서 하고 있고요. 민속 축제로 우리가 설을 기념해서 민속 축제를 또 펼치고 있고, 그다음에 저희들이 또 하는 게 이제 경영대, 아, 전통예술 경영대회나 또 미술 경영대 등등 여러 다양한 아, 문화를 알리고 있고 경영대를 하고 있고, 특히 또 우리가 지금 주하는 사업 중에서 어, 미국 그 대학교 공립대학이나 아니면은 어, 공립고등학교를 다니면서 찾아가는 한국 문화 교실을 하고 있어요. 그게 팔 년째 하고 있는데, 우리가 공립학교에서 우리 미술이나 아니면 우리 음악이나 아, 이런 걸 직접 우리가 아, 학교에 가서 지금 가르치고 있는 게 한 팔 년 됐습니다. 그래서 그게 가장 어떻게 생각하면 어, 유일하게 재단에서 좀 보람을 많이 느끼고, 느끼고 있지 않느냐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그럼 찾아가는 게 우리 한국 문화를 알리려면 거기에 뭐 국악하는 분들이나 뭐 전통음악이나 전통 미술이나 뭐 이런 분들이 다 재원이 미국에 있나요?
문화교실. 음흠. Yes. 음흠. 아니죠. 그분들을 저희들이 초청해서 한국에 초청해가지고 예, 그 프로그램을 일 년에 두 번, 아, 봄하고 가을에 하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, 지금.
어.
음흠.
음, 아, 국내에 있는 그 전통적인 그 한국 문화를 알릴 수 있는 분들을 초청을 하신다는 말씀이네요.
그렇죠. 네.
예, 예.
우리 재단에서 하고 있는 건 모든 예술인들이 전부 한국에서 초청을 해서 우리가 하고 있습니다, 지금.
그럼 그 비용들이 다 만만치 않을 텐데.
그렇죠. 물론이죠. 대단하죠, 그 비용이.
예.
아, 그런데 그 비용이 이제, 어, 잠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주 연방, 아, 엔이에이에서 우리가 지원을 받고 있고 또 주정부에서 받고 있고 또 카운티에서 받고 있고 그 다음에 우리 재단이 회원 유지입니다. 전부 우리 재단에는 회원을 위해서 예술인들을, 어, 네, 회원들을 위해서 또 우리 한국 정부에서 지금 좀 돕고 있어요. 문화체육관광부나, 아, 외교통상부 쪽에 있는 국제교류재단, 아, 그리고 제이동포재단 등등에서 많은 협조를 하고 계십니다.
음, 음. 예, 저도 그림을 이제 많이 접하는데, 예, 그런 것들이 선정이 좀 잘 됐으면 하는 의미에서, 예, 말씀을 드리고, 예.
네. 네네, 네네, 네. 예, 많이 도와주세요. 네.